이번 상품 역시 만만치가 않습니다.
마마 사운드 빠방하게 즐길 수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
마마 기다리면서 스트레스 풀고 힐링하시라고 에탄올 난로 퀴즈 드립니다.
마마에는 몇 번을 보고 또 봐도 보고 싶은 멋진 무대들이 많은데요. 그중에서도 worldwide 아티스트 방탄소년단의 퍼포먼스는 마마가 손꼽는 최고의 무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BTS의 무대를 좀 준비해봤거든요. 영상 먼저 보시죠.
Run.
Fire. 아우, 소름 돋아.
아, 나 이 노래 너무 좋아.
어때 안무팀이 엄청 났잖아요.
자, 여기서 퀴즈 드릴게요. 방금 본 방탄소년단의 무대 가운데 가장 조회수가 높은 무대는 몇 번일까요?
와.
Oh my God. 상상도 못했네.
아, 조회수.
다 높으니까.
너튜브 Mnet K-POP 11월 19일 기준입니다.
그러면 제일 오래된 거가 됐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근데 또 제일 핫할 때 게 조회수.
그러니까 저 불타오르는 거 보니까.
대충 신지 누나 쓰는 거 따라 쓰면 돼.
나 지금 옆눈으로 계속 보고 있어.
신지 씨 가리고 해주세요. 슬리피가 묻어가는 것 같아요.
아, 소신껏 해야지.
그래, 소신껏.
다 쓰셨나요?
다 썼습니다.
칠판 들어주시죠.
빠밤 빰 빠밤.
아, 나도 그거 할 거야.
Buckle up.
1번은 없네요.
왜?
아, Run은 없네.
들어볼까요? 이유 수현 씨부터.
저는 아이돌이라는 노래가 좀 밝고 이렇게 청량해가지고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냥 제 생각입니다.
근데 외국인 분들이 아이돌 엄청 봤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4번이다.
아무래도 누적 조회수를 무시할 순 없어요.
아, 맞아.
그래서 2번, 3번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 2번.
그러다 3번으로.
그러다 3번으로.
네.
아, 그래. 저 같은 경우에는 코미디 빅리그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희 코너 슈퍼스타 무브 오프닝 음악이 Fake Love예요.
아.
그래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곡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도 알고 있으면은 뭐. 예.
다음으로 정민 씨.
무대에서 제일 많이 댄서가 있었던 게 지금 2번 같아요, 저는.
Fire 무대에서 제일 많이 댄서들이 있었던 것 같고 화려하니까 아무래도 2번에 사람들이 좀 눈길이 가지 않을까.
유일하게 2번은 적었네요.
유일하게 2번 왠지 불안합니다.
저 무대에 있는 사람들만 봐도 조회수가 많겠네요.
그러니까.
와, 신박하다.
아니, 저걸 썸네일로 봤을 때 나도 Fire 보겠어.
맞아, 맞아. 저 사람들만 봐도 100만 회가 될 수가 있어.
야, 나왔으니까 나 나왔으니까.
나왔으니까 한번 봐.
나 나왔으니까 한번 봐달래.
정답 영상을 한번 볼까요?
아, 모르겠다. 와, 어렵다.
근데 Fire 것 같아요. 느낌이. Run이야. 아닌가?
아, 몇만인지 나오나 보다.
346만 3천.
어? 저게 2위인가 보다.
그치, 이게 이제
510만. 5번이야, 5번.
4위, 4위.
Fake Love! Fake Love! 가자! Fake Love! 가자! 2,400만!
와. 2,400만이야?
네.
아이고! 우와!
와, 3,900만?
3,900!
Fire다, Fire.
아, Fire네. 와, 와, 1억만이야, 거의.
불태워라.
와, 와, 1억만이야, 거의.
600만이야?
와, 나 Fire 갈라 그랬는데.
불태워라.
정답은 2번 9,600만이.
와, 진짜 Fire 갈라 그랬는데, 진짜로.
단독으로 맞췄습니다.
와.
정답입니다.
저렇게 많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장난 아니죠, 진짜.
어떻게 하면
그러니까 저 무대에 있는 사람이 일단은 좀 봤어.
맞아. 친구들 보여줬어.
올해도 어떤 무대를 펼칠지 방탄소년단 무대가 너무 기대돼요.
기대돼요, 진짜.